네, 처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코인정보통입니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부탁드리고요. 저희 코인정보통은 각종 호재나 뉴스, 단기 종목 추천 등으로 영상을 다루고 있고요. 저희는 길게 끌고 가는 종목 말고 최대 일주일 안으로 단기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첫 영상인 만큼 추천 종목보다는 이제 비트코인의 흐름이나 이십육 일에 열렸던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하고 넘어갈 건데요. 얼마 전에 이십일 일 날 에스이씨에서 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거부와 이십육 일인 에프오엠씨 회의로 인하여 비트코인의 뒤숭숭한 장이 뒤집히지 않고 계속 잇따라 연속된 하락을 보여주고 있었죠. 저희가 이거를 사람들은 크게 동요를 하고 있는데 저는 크게 동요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여기서 집중해야 될 단어는 이 테이퍼링. 테이퍼링은 금융시장이나 코인 시장에 큰 역할을 하고 있죠. 테이퍼링을 사람들은 흔히 악재라고 생각을 하는데 테이퍼링을 너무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는 저는 없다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시장이 안정화를 위해서 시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저희가 집중해서 볼 단어들도 없고 내용도 없는 것 같아서 크게 동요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 사람들한테 이 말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다시 이 회의 내용을 꺼냈고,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은 우선 이십일 일 날이죠. 사천육백만 원 선이 무너지고 다음 날인 이십이 일 날 사천사백까지 내려가면서 저는 이때까지는 그래도 사천구백만 원까지 단기적으로 좀 쳐준다면 바로 위로 치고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사천이백만 원 부근까지 이렇게 연달아 계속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때 완전히 비트코인이 무너졌었죠. 근데 이십삼 일인 양봉을 띄워주면서 지금 오 일간 이십이 일날 떨어진 물량만큼 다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근데 여기서 지금 오늘 살짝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 생각하고, 저는 빠르게 이 사천육백만 원 부근까지 비트코인을 치고 올라가 준다면은 아마 불장도 기대할 수 있는 아마 효과가 나올 것 같아요. 작년과 지금 시기적으로는 이제 이월이 다 돼가면은 작년 같은 경우는 바로 불장의 시작의 연속이었는데 아마 이번 연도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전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우선 비트코인 자체가 이렇게 제가 올라갈 얘기만 했는데 하락의 가능성도 지금 염려를 해 주셔야 되는 게, 이 마지막 지지라인인 이 이십구 케이까지 큰 매물대 없이 너무 환히 열려 있어가지고 우선 내려가는 거 조심해야 되고, 지금 투자자분들이나 비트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시는 거는 절대 절대 저는 추천하지 않고요. 아직 마지막 하락을 대비해서 scalping이나 단타 위주의 매수를 하시는 것을 전 추천드립니다. 유튜브도 많이 보시겠지만 댓글 써주면은 뭐 몇백 퍼 쳐, 쳐주겠다, 뭐 원금 대비 뭐 몇백 퍼 올려주겠다, 뭐 이런 거 믿으시면 절대 절대 안 되고요. 저희는 단기적으로 확실하게 이십, 삼십 퍼센트 딱 그 정도 상승 코인 잘 꽂아 드릴 거고요. 고정 댓글에 저희한테 전화번호나 성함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일 대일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각종 뉴스나 호재거리, 단기 종목 추천 등 영상 업로드 진짜 많이 할 건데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매수보다는 사실 관망이라고 하죠. 지금은 그냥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조금 오르고 알트도 나머지도 올랐다 해서 절대 늦은 거 아니니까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현금 가지고 관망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는 기대할 만한 소스들 많이 들고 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